조아포토스쿨 60초 잡학사전 시간입니다. 니콘 미러리스 Z8 대규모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펌웨어 버전 3.00 여러가지가 있겠습니다만 많이 관심 갖고 계시는 초점 범위 제한 설정을 알아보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펑션 버튼에다가 할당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누르시고요. 사용자 설정 메뉴 A16번에 오시면 초점 범위 제한 설정 있습니다. 진입! 그 다음에 초점 범위 제한 ON 하시고요. 아래쪽에 제한 범위 진입하시면 Live View 화면이 뜹니다. 아래쪽에 안내 문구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있는 바로 Sub Command Dial로 최대거리 또는 반셔터, 뒤쪽에 있는 Main Command Dial로 최소거리 또는 AF1 버튼으로 바로 앞쪽에 있는 근거리에서 먼 원거리까지 작가님이 맞추고 싶으신 그 초점 범위 영역만 직접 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근거리, 그 다음에 일정 원거리에 결정한 그 후에 초점이 뺏기지 않도록 일정 범위만 결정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펑션 버튼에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 조작에 오셔가지고 바로 사용자 제어 설정 촬영 부분 오셔가지고 저는 FN1번 바로 Focus Limit라고 되어 있는 걸 미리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촬영하시다가 바로 FN1번 버튼 누르시면 Focus Limit on, 다시 한번 누르시면 off, 이렇게 해서 빠르게 기동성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